네, 여기 산행 중에 여기 우산나물 발견했습니다. 네, 이 주변에는 좀 있네요. 네, 어, 삿갓나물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네, 그래서 착각해서 잘못 드시면은 그게 삿갓나물이 독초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우산나물이고, 네, 여기서 잘 보시면, 네, 우산나물이 여기 잔털이 있습니다. 네, 잘털이 있고, 그리고 여기 대에 보면 여기 대에서도, 네, 잔털이 있습니다. 네, 삿갓나물도 거의 비슷하게 보이기는 한데 털이 없습니다. 네, 구별, 구별 방법은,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주변에는, 네, 좀 있고, 네, 여러분은 구별은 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삿갓나물은 그게 독초이거든요. 네, 근데 우산나물은 이게 식용으로 가능합니다. 네, 나물로, 네, 채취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고비 발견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네, 아직 채취하는 시기가 조금 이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렇게, 이 옆에는 좀 큰 것도 있고, 네, 여기 어린 친구들도 있습니다. 네, 어, 아주 맛있고 먹음직스럽습니다. 예, 여기도 몇 개 있네요. 네, 이쪽에 아직 올라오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여기 보이시죠? 네, 이 친구가 바로 고비입니다. 네, 옆에서 보면은 이게 죽은, 네, 싹대이네요. 네, 네, 여기, 네, 여기 죽은 거 작년에, 네, 이렇게 말라 죽은 거. 네, 이 주변에 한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고비를 만나면, 네, 주변에도, 네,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몇 개 있네요. 네, 여기도, 네, 여기 이 옆에도 있네요. 네, 아, 이 주변에는 군데군데 보이기는 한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도, 네, 여기도 있네요. 네, 여기도 올라오고 있어요. 네, 아, 비가 온 뒤에 그냥 얼마나 올라왔는지 확인하고, 네, 그래서 올라왔는데, 어, 여기는 조금 큰 것도 있네요. 네, 옆에는 고사리 종인데 이게 식용은 불가능합니다. 식용은 아닙니다. 네, 그러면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제가 싹대를 보고 네, 찾는 겁니다. 네, 고사리도 네, 산행 중에 이제 여기 이렇게 죽은 싹이 있거든요. 네, 이것도 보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이, 이건 나뭇잎이 덮여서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거 싹은 보고 그러면은 뿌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고비가 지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이렇게 좀 큰 거는 채취하고, 네, 밑에 이제 작은 것도 보이시죠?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와서 채취하시면 돼요. 네, 이 주변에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있네요. 네, 여기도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싹이 네, 말라 있어요. 네, 이 싹은 보고도 찾을 수가 있고, 네, 이렇게 좀 큰 거는 채취해 가겠습니다. 네, 이 친구는 이제 한 이틀이면은 피겠네요. 네, 가늘네. 여- 이쪽에는 수분이 좀 별로 없어서, 네, 습기가 좀 별로 없어서, 네, 그래서 고사리가 별로 굵지는 않아요. 네, 네, 이렇게 채취하시면 됩니다. 네, 이 싹은 보고 찾는 방법도 네, 좋은 방법입니다. 네, 나뭇잎이 덮이면은 이제 많이 덮이면은 보이지는 않거든요. 올라오는 거. 그러면 이 싹은 보고 뿌리를 한번 뒤져보면은 이제 올라왔으면은 채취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계속해서 네, 이 능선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보면 네, 이쪽에는 싹대가 있네요. 네, 죽은 싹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고사리가, 아, 저기 고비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가면서 이렇게 주변은 잘 살펴야 합니다. 네, 한번 고비를 발견하면 네, 그 주변에 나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렇게 큰 거는 채취해 가고, 네, 큰 거는 이렇게 채취하고, 네, 이 작은 거는 다음 사람을 위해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한, 한 이틀이면 채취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사람을 위해서 남겨두고, 네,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고비를 발견했습니다. 네, 아까 거보다는 조금, 네, 다르죠. 네, 아, 같은 참고비인데, 네, 이게는 아까 그 좀 보라빛 있는 그 고비는, 네, 암, 암놈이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네, 그리고 이거는 순놈입니다. 네, 쉽게 얘기하면은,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이렇게 파란색 대를 올라오는 거 보면은 이게 순놈이고, 네, 아까 보라빛 있는 거, 네, 보라색 그거는 암놈입니다. 네, 이 주변에는, 네, 좀 있습니다. 네, 군데군데 여기, 네, 영상에 보이시죠? 네, 여기도 있고, 네, 이 옆에도 있고, 네, 군데군데 보이시죠? 네, 아, 생각보다는 꽤 컸네요. 네, 암놈은 별로 안 컸는데 여기 이쪽에는 순놈은 좀 많이 컸습니다. 아, 저 위에는, 저 위에는 보라색도 몇 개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영상 확대해서 여기 몇 개, 여기 화면 가운데에 보이시죠? 그게, 네, 암놈이고, 네, 이렇게 초록색 올라오는 거는 순놈입니다. 네, 좀 큰 것들만, 네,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는, 네, 이 친구는 되게 억세네요. 작지만은. 네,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도 제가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억세서 냅둬도, 네, 이게 새버려서 다른 분도 채취해다도 못 드시고, 그래서 그냥 저희가 채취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지만은 되게 억세요. 꺾으면은, 네, 좀 뻣뻣하는 느낌이 나요. 네, 여기도 있네요. 네, 이 주변에 그러면은 제가 모두 채취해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좀 큰 거만 채취하려고 했는데, 네, 이거 냅두면은, 네, 딱딱해지고 튀어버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금방 올라온, 올라온 것도, 네, 꺾으니까 억세더라고요. 네, 딱딱하고, 그래서 제가 그냥 채취해서 저희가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이쪽에는 네, 제가 능선 하나는 넘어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고비가 폈습니다. 네, 이거는 식용은 불가능하죠. 너무 컸습니다. 네, 이 주변에는 네, 여기도 보시면은 죽은 싹이 있잖아요. 네, 자세히, 자세히 보면은 이 밑에 아, 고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세히 보면은 네, 이 밑에 네, 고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보이시죠? 네, 이것도 네, 짧지만 네, 네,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네, 다음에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에도, 네, 이 위에도 네, 피는 친구도 있어요. 네, 이, 이거는 더 크네요. 네, 아, 이는, 이거는 더 크네요. 네, 완전히 폈습니다. 네, 이 밑에 있는 세 개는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부분은 보시면은 요 옆에 다 죽은 싹이 있어요. 네, 이거 보고 찾으시면 됩니다. 네, 이 옆에도 아, 여기 완전히 비탈이에요. 잘못하면 굴러 내려가요. 네, 이 옆에도 여기 네, 먹을만한 거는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뚝, 뚝 소리가 나죠? 네, 그냥 이렇게 뚝 소리 나는 부분에서 꺾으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몇 개 있네요. 네, 너무 밑에 꺾으시면은 아, 뻣뻣하고 딱딱해서 먹지도 못해요. 네, 이 밑에도 네, 여기도 있네요. 네, 네, 여기도 있고, 네, 다 보면은 옆에는 다 죽은 싹이 있으면은 뒤져보면은 있거든요. 네, 부러졌네. 네, 네, 여기 한 자리에서 또 몇 개 채취했네요. 네, 이 주변에 계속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죽은 싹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옆에는 올라온 것도 있지만은, 네, 여기 대부분은 네, 아직 안 올라왔어요. 여기, 아, 이제 여기, 네, 여기 조금 올라오고 있네요. 네, 뿌리를 찾으면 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이렇게 뿌리를 찾으면 네, 이 친구는 보이거든요. 아, 대부분은 아직 안 올라왔어요. 네, 여기도 여기 또 이렇게 죽은 싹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밑에는 올라오고 있죠. 네, 이 옆에는 네, 확실히 순놈은 빨라요. 네, 순놈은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아, 여기도 순놈이 하나 있네요. 네, 군데군데 순놈이 몇 개 보이기는 한데 어, 암놈은 아직 올라오진 않았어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와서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순놈은 몇 개 큰 거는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네, 작년에 싹대를 군데군데 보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보이는 거, 네, 다 작년에 싹대입니다. 네, 저쪽에도 좀 있어요. 네, 네, 내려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네요. 여기도 고비 싹입니다. 네, 여기 뿌리를 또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올라오는 거고, 네, 이쪽에도 네, 이 밑에 보면은 이제 나오네요. 네. 네. 이쪽에는 좀 늦네요. 네, 여기도 있습니다. 네. 한 일주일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저쪽에, 저쪽 산에는 좀 빨리 올라왔는데, 네, 여기는 아직, 네, 이제 땅 속에서 나오려고 합니다. 네, 여기도 뿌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어, 여기도, 네, 이제 땅 속에서 이제 나오네. 네, 그러면은, 어, 저 밑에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 이제 조금, 네, 빠른 거는 이제 나왔어요. 네, 이렇게 하나가 나왔어요. 네, 이쪽에도 하나 보이기는 한데, 네, 다른 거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네, 뿌리를 뒤져보면은, 네, 똑같을 거예요. 네, 올라오지 않고 이제 땅 속에서 나오려고 합니다. 네, 이거는 다음에 또 와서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큰 거만 하나만 꺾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큰 거는 막 세려고 하는데, 네, 옆에, 바로 옆에 있는데도, 네, 잠자고 있는데요. 네, 계속해서 산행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려가다가 여기, 여기는 올라왔습니다. 네, 고비가 이제 조금 있으면 새겠네요, 여기는. 네. 이 주변에는 둘러봐도 네, 없습니다. 네, 여기는 이거 두 뿌리뿐입니다. 네, 꺾으면은 아주 뚝뚝 소리가 나네요. 네, 또 몇 개 꺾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계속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